그 커피의 맛의 변화가 크게 없고 균일한 추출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これから実際のコーヒーの抽出を始めます。
지금부터 실제로 커피 드립을 시작하겠습니다.
じゃあまず使う前に必ず器具をお湯で温めてください。
먼저 항상 추출하시기 전에는요, 기구를 꼭 예열을 해주시고요.
で、この間にコーヒーの豆をグラインドします。
네, 그동안 이제 기다리는 동안 커피 원두를 분쇄하고요.
で、今日は 30g エチオピアのコーヒーですね、使います。
네, 30g.
で、カリタのメジャーカップは1杯 10g なんで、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わかります、わかります。何言ってないのに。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귀여워, 너무.
こちら小さいんですけど、15段階メッシュの調整ができます。
네, 근데 이건 작은데도요, 엄청나게 작은 입자까지 있거든요. かわいい
で、温めたお湯は捨てます。
예열한 물은요, 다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버려주시면 됩니다.
あ、ごめんなさい。これ実際のメッシュです。
지금 사용하는 실제 입자예요. 한번 만져보셔도 돼요.
で、必ず表面は平らにします。
반드시 이제 추출하기 전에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で、これから抽出に入るんですけども、お湯の温度は92度を使ってください。
지금부터 이제 추출을 들어갈 건데요. 물의 온도는 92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で、まず最初はコーヒー粉全体にお湯をかけて、蒸らしという作業を行います。
먼저 커피 전체에 물을 부어서 전체적으로 뜸을 들이겠습니다.
신기해.
はい。で、時間で約30秒蒸らします。
시간은요, 약 30초를 뜸을 들이겠습니다.
오, 신기해. 진짜 달고나다.
ちょうどいいと思います。
ね。で、目安としてサーバーに数滴コーヒーが落ちるぐらいが、ベストの蒸らしの状態です。
지금 보시면요, 한 방울씩 똑똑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아주 좋은 이제 뜸들이기.
고개빵을 아시냐고 여쭤봐 주시면 안 돼요?
뭐야?
고개빵. 캐릭터.
고.
고개빵.
이게 일본어예요?
몰라요. 일본 캐릭터인데.
고개팡?
이렇게 생겼어요.
ああ、これが焦げパンみたいな、そういうこと。
고개팡, わかります?
焦げパンわかる。
뭐야, 그거 나와.
日本だとシフォンケーキとかって言うんですよ。
시온 케이크?
そうそう、シフォンケーキ。で、十分に蒸らされたら、次に2投目のお湯を中心からゆっくりコーヒーの豆をかくように
가운데를 중심으로 천천히 원두 모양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세 바퀴를 돌릴게요.
お湯を 注ぎます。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네네. 10개 따로 빼놓을게요.
で、この時にだいたい8分目ぐらいの高さまでお湯が来るように、お湯を入れてくださ
이때요, 8부까지 올라올 때까지 물을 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방금처럼.
い。で、落ちきる前に同じように中心から。
방금 부었던 물이 완전히 추출되기 전에 가운데를 중심으로 천천히 두 바퀴를 돌렸습니다.
아, 이거 지금 원두 사용하신 거는 어떤 원두 사용하신 거예요?
이디오피아.
이디오피아요?
で、これを繰り返して、3のメモリ 360cc までコーヒーを抽出します。
이것을 반복을 해서 360ml를 추출하겠습니다. 칼리타에서는 10g에 120ml를 기준으로 잡고 있고요. 지금은 3인분 30g을 넣었기 때문에 360ml를 추출하는 겁니다.
92도라고 했나? 90 몇 도?
2도.
2도요?
네. 지금 이거 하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데요. 체험하실 분 계십니까? 한 분 하시겠어요? 하시겠어요? 두 분 이렇게 결정할게요. 예, 예, 예.
で、目的の量まで来たら、もうドリッパーを外します。
3인분이 오면은 치우겠습니다.
で、出来上がったものは、ちょっと攪拌して終了になります。
완료된 커피는요, 가볍게.